안녕하세요. 김작가의 역사리움입니다. 오늘은 음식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즐겨 먹는 음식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돈가스, 카레라이스, 소고기 전골인데요. 이 세 음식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일본 제국주의가 만들었죠. 돈가스를 영어로 pork cutlet이라 하는데 오스트리아 요리 슈니첼이 원조입니다. 송아지 고기에 빵가루를 입힌 다음 튀겨서 만들죠. 송아지 대신 돼지고기를 쓰면 pork cutlet이 됩니다. 이러니 돈가스를 서양 요리로 착각하거나 카레라이스를 인도 요리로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다 틀렸습니다. 이 요리들 일본에서 탄생했거든요. 일본에서는 12세기 후반 무사정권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쇼군이란 장군이 막부라는 정부를 꾸려 일본을 통치했죠. 무사정권 시대는 약 700년 동안 이어지다 19세기에 위기를 맞았어요. 서양 세력이 몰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1853년 미국 함대가 개항을 요구했어요. 당시 에도막부는 거절하고 싶었죠. 하지만 그랬다가는 미국에게 박살이 날 수 있으니 1년 동안 끙끙 앓았는데 뾰족한 수가 있겠어요? 결국 개항 결정을 내렸죠. 일본은 먼저 미국과 그 다음엔 다른 유럽 국가들과 통상조약을 체결했습니다. 모두 일본에게 불리한 조약이었죠. 당연히 에도막부에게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막부를 타도하자는 동맹이 결성될 정도로 말이죠. 민심이 돌아서면 정치의 신이라 한들 어쩔 도리가 없어요. 볼장 다 봤으니 항복하는 수밖에 없죠. 1867년 에도막부는 메이지 왕에게 통치권을 넘겼어요. 이렇게 해서 무사정권 시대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메이지 정부는 근대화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서양 문물을 적극 수입했고 낡은 제도도 뜯어고쳤지요. 의회를 만들었고 아시아에서 가장 먼저 헌법도 제정했습니다. 그럴싸해 보이죠? 하지만 민주주의와는 거리가 멀었어요. 메이지 정부의 목표는 단 하나, 서양 열강처럼 강해지는 것이었죠. 국민의 인권 따위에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메이지 정부의 정책 중에 황당한 게 있었어요. 갑자기 고기를 많이 먹으라는 겁니다. 1871년 메이지 왕의 생일 파티가 벌어졌는데 고기가 잔뜩 들어간 프랑스 요리가 나왔나 봅니다. 이 만찬이 신호탄이었어요. 메이지 왕은 이런 조서를 발표했지요. 지금부터 국민들은 고기를 많이 먹도록 하라. 왜 이런 황당한 지시가 떨어진 걸까요? 일종의 서양인 따라잡기였습니다. 서양 열강처럼 되려면 왜소한 일본인의 체구부터 키워야 하는데 그러려면 서양인처럼 고기를 많이 먹어야 한다는 거죠. 비싼 고기 많이 먹으라니 좋을 것 같죠? 하지만 모두가 이 정책을 반기지는 않았어요. 육식이 불결하고 고기는 불경한 음식이라며 펄쩍 뛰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 이유 물론 있습니다. 사실 일본은 불교를 국교로 채택한 7세기부터 육식을 금지해왔어요. 생선은 먹어도 육류는 거의 먹지 않았죠. 이 전통이 무려 1200년 동안 이어졌으니 한 번에 바꾸기가 어디 쉽겠어요?
메이지 정부는 그래도 밀어붙였습니다. 고기 먹기 캠페인이 벌어졌고 요리사들도 신메뉴를 개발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커틀릿 요리에는 빵가루를 더 많이 묻혔어요. 그러면 고기의 식감을 덜 느끼니까요. 채소도 곁들이도록 했죠. 이렇게 해서 일본식 포크 커틀릿이 탄생했습니다. 일본의 전통 조리법을 활용한 소고기 요리도 만들었어요. 그게 규나베인데 나중에 스키야키로 발전했습니다. 우리가 소고기 전골이라 부르는 그 음식이죠. 영국 해군에게 인도 커리 요리도 수입했어요. 이 요리는 일본식 카레라이스로 둔갑했죠. 병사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카레라이스를 널리 퍼뜨렸습니다. 돈가스, 소고기 전골, 카레라이스 이 셋을 일본의 3대 양식 요리라고 하지요. 메이지 정부가 육식을 권했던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불교를 약화시키기 위해서였는데 그 대신 메이지 정부는 일본 전통 종교인 신도를 장려했습니다. 왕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였죠. 돈가스는 돼지를 뜻하는 돈과 가스를 합친 말입니다. 가스는 커틀릿을 일본식으로 발음한 카츠레츠의 줄임말이죠. 그러니까 돈가스는 국적불명의 용어인 셈인데 일제강점기 당시 국내 수입될 때도 이렇게 불렸죠. 요리법은 변하기 마련입니다. 돈카츠로 수입됐지만 우리 상황에 맞게 조금씩 바뀌었지요. 일본 제국주의의 돈카츠가 아니라 한국의 돈가스가 된 겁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돈가스 요리법은 진화하고 있죠. 맛난 음식들이 일본 제국주의와 관계있다니 그저 놀라울 뿐인데요. 사실 음식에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 음식을 정치적으로 이용한 사람들이 죄인이지요. 그러니 앞으로도 돈가스는 맛나게 드셔도 좋습니다. 갑자기 돈가스가 먹고 싶어지네요. 지금까지 김작가의 역사리움이었습니다.